이 가사에 뭐 모히또에 들어가는 그 재료일 수도 있는데 망고 바나나 망고 바나나 구아바 코코넛 파파야 이 <laughs> 과일 이름 얘기하는 게 있는데 이 부분이 전 너무 어렵더라고요. 망고 바나나 구아바 코코넛 파파야. <laughs> 네, 괜찮았어요? 네, 나중에는 혹시 또 와서 여러분하고 하면 제가 이 노래를 부르기 전에 이 합창이 있어요. 그래서 우리 다 같이 그 망고, 바나나, 구아바, 네, 코코넛, 파파야를 하는데 여러분하고 같이 이제 코로나가 지나가고 나면 제가 꼭 합창을 해서 우리 다 같이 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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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망고, 바나나 어떻게 되죠? <laughs> 망, 망고, 바나나, 구아바, 코코넛, 파파야. 이걸 제가 <laughs> 여러분에게 알려드리고 한껏 큰 목소리로 합창을 해보겠습니다. 그랬으면 좋겠습니다. 정말. 네.